집중투표제, 이 단어 낯설게 느껴지시나요? 이제는 소액주주도 이사회에 영향을 미치는 시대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상법 개정으로 자산 이조 원 이상 상장회사는 집중투표제를 의무적으로 도입해야 합니다. 정관에 배제조항이 있어도 무용지물이 되었고 최소 일 퍼센트 지분으로 청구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. 그렇다면 실제로 주주가 원하는 이사를 선임하려면 얼마나 지분을 가져야 할까요? 정답은 공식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엔디티에스티디를 이 공식만 안다면 전략적 지분 확보는 물론 효과적으로 이사회에 진입시킬 후보 추천도 가능합니다. 실제로 케이티앤드지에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집중투표제가 행사되었고 고려아연은 유미개발과의 정관 변경 제한 동시 청구 사례로 주목받았습니다. 이러한 현실 적용은 단순한 이론이 아닌 실질적인 권리 행사 수단이 된 것입니다. 하지만 모든 것이 긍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. 내부 갈등, 정보 유출, 외국 자본의 개입 우려도 존재합니다. 그러나 이 제도는 거버넌스 투명성, 주주 민주주의 실현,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라는 큰 흐름 속의 핵심 기제로 작동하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한 집중투표제, 주주권의 도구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것이 앞으로의 투자 전략과 기업 참여에 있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본 당신, 이미 준비가 끝난 셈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